배떡 오탱은 뭐예요, 낙가님? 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배떡 오탱은 뭐지 그럼? 그냥 투팩 오탱이에요? 배떡 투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흑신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그래? 몇 시, 나 몇 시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 몰라, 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러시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 또 똥겜 만들고 있어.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사령관님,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아, 왜 안 돼, 컨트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관님, 가자.
준비됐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아, 그러게. 러뽀. 페라리님 왔어요. 페라리님. 아, 지금 집이구나. 80 형들이 우리한테 저기 우리의 도전을 안 받아줄래나? 한글 고쳤나 모르겠네, 한글. 라리님. 아, 근데 이거는 저기 뭐라 그러지 저거? 이거 하이템플러 이거? 이거 업그레이드 돼서 내가 지겠다.
3050 밑줄 페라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송이. 대기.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호출하신 분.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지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지수님도 왔어요. 추천 감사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콜론콜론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가자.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지수님 안녕하세요. 저 지금 게임 중이라.
전투 준비 완료. 가자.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이동. 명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탐사정 위치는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수신 중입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대장님.
연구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수신 중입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출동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이거는 그냥 나한테 승을 준 거다.